안녕하세요. 박쌤의 이야기 성어와 함께 풀어 공부해보는 한자성어 시간입니다. 예, 오늘은 뭡니까? 예, 오늘은 결초보은이네요. 결초보은. 자, 회원님이 먼저 하실 시간이죠. 훈음 준비됐습니까? 자, 한번 해봅시다. 첫 자는 뭡니까? 예, 맺을 결. 예. 예, 두 번째 자는요. 요거는 무슨 자입니까? 예, 풀초지요. 요 자는요. 예, 알릴 보. 알릴 보 또는 갚을 보도 되지요. 예, 마지막 자는 뭡니까? 은혜 은. 예. 예, 회원님 뭐 다 맞추셨습니까? 요거 못 맞추셨습니까? 요것도 우리 전에 한 것 같고요. 다, 예, 한번 했던 앞면이 다 있지요. 우리 다 한 번씩 만나봤던 글자들입니다. 예, 이제 우리가 100강까지 해놓으니까 이리 가든 저리 가든 막 아는 글자가 막 나옵니다, 이제. 자, 나자풀이 해볼까요? 예, 자, 나자 맺을 결 한번 볼게요. 맺을 결. 부수는 뭡니까? 부수는, 예, 뭡니까? 실사지요. 실사. 예, 그러면 실사에다가 뭡니까? 요거 무슨 자입니까? 길할 길자지요. 길할 길. 우리 길할 길 풀이는 다 알지요? 예, 선비사. 예, 선비에서 나오는 <laughs> 말은 다 길한 말이다. 좋은 말이다. 다 유익한 말이다. 예, 실제로 맞죠? <laughs> 예, 그래서 실사하고 길할 길하고, 예, 이제 결합시켜가 이제 맺을결하고 한자 만들어졌는데, 자, 이거 보면요. 예, 길. 서로 길하라고, 잘 지내라고, 좋은 인연이 되라고, 예, 실로 이렇게 맺어주듯이, 묶듯이 이래 맺어주는 겁니다. 좋죠? 예, 맺을 결. 예, 다음은 뭡니까? 풀초입니다. 자, 풀초는 볼게요. 풀초는 부수가 풀초지요. 예, 요거 이렇게 쓸 때는 이렇게 하고, 예, 또 이렇게 써도 되죠. 풀초. 자, 그러면 요 아래에 있는 글자, 요게 뭡니까? 일찍 조자지요. 일찍조. 예, 일찍. 예, 밭에 뭐 씨앗을 뿌렸더니 제일 일찍 나오는 풀이 뭐게요? 제일 일찍 나오는 풀이 풀이지요. 잡초 아닙니까? 잡초. 예, 농사 좀 지어 먹으려고 텃밭에 뭐 좀 해 먹으려고 심어 놓으니까 제일 일찍 나오는 잡초가 풀이더랍니다. 풀초. 여러분 기억 잘 되겠죠? 예. 다음은요, 알릴 보 볼게요. 알릴 보. 예, 알릴 보 부수는요, 어렵습니다. 흑토가 부수입니다. 흑토.
예, 흑토가 부수고요. 자, 풀이를 하자면요. 자, 그럼 요거 회원님 요자만 무슨 자입니까? 다행행자지요. 다행. 아유, 글자가 이상하게 했는데 좀 알아서 눈치채고 읽으세요. 예, 다행행 또는 행복행. 예, 다행인지 불행인지 어쨌든, 예, 요건 뭡니까? 예, 미칠 급, 예, 다다를 급, 예, 알려오는 겁니다. 예, 뭐 좋은 소식이든 불행한 소식이든 내 귀에 들리는 거, 내한테 알려지는 거, 우리 이걸 생각하면 됩니다. 신문 같은 거 보면은, 예, 뭐랍니까? 부산일보, 무슨 일보, 뭐 이래 할 때 보자 이거 다 쓰죠. 예, 신문에는 좋은 소식만 오는 것도 아니고, 그죠? 또 뭐 나쁜 소식만 알려주는 것도 아니고 모든 것이, 예, 다 이르는 대로 다 알려주는 거예요. 그래서 알릴보는 이렇게 또 풀이해 봤습니다. 예, 마지막 자. 자, 마지막 자 부수는 뭡니까? 마음심이지요. 마음심. 자, 요거 위에 요거 무슨 자입니까? 요것만. 이날 인자지요. 이날인. 예, 이날인에다가 마음심 아닙니까? 어떤 일로 말미암아, 어떤 일로 인하여 입은 은혜를 마음으로 잊지 않고 늘 생각하고 있는 게 은혜, 은입니다. 우리가 은혜를 입을 때는 어떤 계기가 있지요. 어떤 일로 인하여 우리가 은혜를 입죠. 그래서 그거를 늘 생각하는 게 은혜, 은. 예, 이렇게 낮자풀이하고 부수하고 이렇게 알아봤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자, 이 글뜻을 한번 볼게요. 글뜻 무슨 뜻입니까? 자, 풀을 묶어서 은혜를 갚는다, 이 말입니다. 글뜻은 그렇죠. 예, 그러면은 아마 속뜻이 또 있을 거 아닙니까? 예, 속뜻은 죽어 혼령이 되어도 은혜를 잊지 않고 꼭 갚는다는 이 뜻입니다. 예, 이제 여기는 또 유래가 있더라고요. 중국 춘추시대 때, 예, 진나라의 군주, 예, 저 누굽니까? 위무자라는 사람이 있었어요. 근데 이 사람이, 예, 자기가 아끼는 애첩이 여자 한 사람이 있었답니다. 근데 이제 이 위무자가 이제 병이 들어서 드러눕게 생겼습니다. 병이 들어버렸어요. 그래서 본처의 아들 위가를 불러놓고, 예, 유언을 남겼습니다. 내가 만약 죽거들랑 저 애첩을 아직 젊으니까 다른 데로 시집 보내주거라 하고 이런 말을 했답니다. 예, 그래 놓고 좀 있다가 정말 병이 깊이 들었습니다. 그런데 또 아들을 불러놓고 하는 말이 전에 했던 유언하고 완전히 거꾸로 뒤비가지고 내가 죽거들랑 저 애첩도 내하고 같이 묻어도 이래버리는 거예요. 아이고, 아들이 이제 고민인 거예요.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. 예, 그래가 고민하고 있는데 정말 저 아버지가 죽어붙는 거예요. 예, 죽고 나서 이제 고민을 하다가 하다가 안 돼가지고 막 그냥 그 애첩을 시집을 보내버렸습니다. 예, 왜 그러냐? 예, 뒤에 한 말은 병이 너무 깊이 들어서 정신이 혼미해졌고, 앞에 한 말은 정신이 그래도 있을 때 한 말이거든요. 그래서 정신이 있을 때 한 말을 실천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자기 새엄마를 막 보내주는 거예요. 예, 그러고 나서 이제 얼마 안 있어서, 예, 다른 나라에서 이제 침입을 받게 되었습니다. 그 나라가. 그래서 이제 위가가, 예, 군대를 이끌고 자기가 지휘자가 돼가 이제 싸움터로 가는데, 아니 막 공격을 받아 완전히 지금 위험한 코너에 몰렸습니다. 적 군대가 막 상대방에서 쳐들어오는데, 아이고 정신없어서 이제 후퇴를 해야 하든지 아니면 다 생포될 지경인데, 적의 군대가 말 타고 막 오더니 전부 다 나자빠지는 거예요. 무슨 풀에 걸렸는지 뭐 어디 걸렸는지 말도 넘어지고 사람도 넘어지고 전부 다 넘어지는 거예요. 아이고 이때다 싶어서 또 이제, 예, 위가는 자기 군대를 거느리고 이제 가가 적 공격을 하고 거기에 지자도 생포를 했답니다. 그래가지고 큰 공을 세웠답니다. 그래가 이제 그날 저녁에 집에 와서 가만 자는데 잠자기 전에 생각해 보니까 너무 궁금한 거예요. 그렇게 힘차게 공격해 오던 적들이 왜 갑자기 오다가 다 그래 쓰러지고 넘어지고 말이고 다 나가 뒹구는지 너무 궁금해 죽겠는 거예요. 자다 꿈을 꿨습니다. 허연 할아버지가 한 분이 나타나더니, 나는 자네가 다른 데로 시집 보내준 그 딸의 아버지다오 하면서 우리 딸을 다른 데로 시집 보내주어 너무 고마워서 내가 그 은혜를 언제 갚으려나 늘 걱정했는데 오늘에서 갚았구려. 그 풀을 묶고 난 사람이 바로 나다오 이러더랍니다. 아유, 거기서 유래된 이야기답니다. 그래서 이게 풀을 묶어서라도 은혜를 갚는다. 거기서 유래된 이야기랍니다. 결초보은. 예, 오늘 요 첫 번째 이야기고요. 두 번째 이야기 다시, 예, 조금 기다려주세요. 예, 두 번째 이야기 뭡니까? 결자해지. 예, 훈음 준비됐습니까? 예, 회원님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. <laughs> 저 눈치 빠르다 했잖아요. 자, 무슨 자입니까? 예, 맺을 결.
예, 두 번째 자는요, 쉽지요. 예, 요거는 막 제가 빠르게 막 넘어갑니다. 요것도 우리가 만나봤지요. 풀해지요. 예, 마지막 자, 요거 참 많이 나오죠, 이 자. 예, 다 맞췄습니까? 요거 틀렸습니까? 이거 좀 복잡하긴 하죠. 예, 아까 이거 맺을결은 우리 앞에 한 거고, 그죠? 예, 자, 그러면 날짜풀이 한번 들어가 봅시다. 맺을 결. 아까 우리 했지요? 예, 이 부수는 뭐라고 했습니까? 실사지요. 아, 앞에 한 거 맺을 결. 이거 넘어갑니다. 자, 요거는 사람자 부수는요? 아, 요것도 자주 나오지요. 부수 뭡니까? 늙을로. 예, 늙을로, 늙을로. 요렇게 해도 늙을로고. 자, 세 번째 자는요. 무슨 자입니까? 풀 해. 요 부수는요. 뿔각이지요. 뿔각. 예, 요 뿔각입니다. 요건 뿔 모양, 요건 뿔 무늬. 예. 예, 다음 자는 어조사지. 예, 부수는 삐친 별. 예, 어조사가 지가 참 많이 나오는데, 예, 오늘은 어조사 지가 다른 때는 요 보통 가운데 끼어 있지요. 그렇게 말과 말 사이를 이어주는 역할을 하는데, 토 달아주는 그 토 역할, 뭐 뭐 하는 뭐 뭐을 이가 뭐 이런 말로 이어주는 역할을 하는데, 이는 어조사가 끝에 왔습니다. 요럴 때는 종결사, 끝을 내주는 역할을 합니다. 종결사. 예, 이렇게 이제 해봤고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이거 이제 글 속뜻을, 글뜻이 뭡니까? 글뜻. 글뜻 그대로 해봅시다. 맺은 자가, 예, 이거 풀 해자지요. 풀어라. 예, 맺은 자가 풀지. 우리 속담에 있습니다. 맺은 놈이 풀지. 우리 속담 하여튼 말씨가 <laughs> 좀 그렇더라고요. 맺은 놈이 풀지. 예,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은, 예, 무슨 일을 저지른 자가 풀어라 이 말입니다. 자기가 일을 저질렀으면은 푸는 것도 그 사람이 풀어야 돼요. 어떻게 묶었는지 남이 어떻게 압니까? 어떤 방식으로 묶었는지. <laughs> 자, 그러면 여기서요, 요 글자 중에서 재미나는 글자, 요 풀 해자 한번 볼게요. 여기 좀 어렵죠? 아까 뿔각이 붓으로 했죠? 자, 그러면 회원님, 전에도 한번 했지만 또 복습입니다. 자, 보세요. 여기 풀 해자지요? 자, 회원님 여기다 벌레 충자 붙으면, 벌레 충자 붙이면 어찌 됩니까? 벌레.
예, 요거 붙으면 꼭 풀어서 먹어야 되는 벌레가 뭡니까? <laughs> 저는 했는데 기억하세요? 게 해, 끼, 끼. <laughs> 게 해. 예. 자, 하나 더 합니다. 예. 자, 누구를 쉬엄쉬엄 갈차. 예, 누구를 만나러 갈 때는 풀고 가야 됩니다. 풀 해자입니다, 요거는. 예. 누구 만나러 가는데, 미팅하러 가는데, 예, 만나가지고 넥타이 뻘끈 짜매고 단추 딱 잠그고 있으면, 예, 그날 성사 안 됩니다. 서로 긴장해가지고. 예, 나올 말도 안 나옵니다. 예, 좀 이렇게 풀어주고, 단추도 깨고, 예, 풀어주고, 이렇게 편안하게 해줘야 서로 대화가 소통이 되고, 예, 맞죠? <laughs> 예. 자, 그런데 하나만 더 할게요. 나 하자, 이자가 신기해가지고 자꾸 이래 하고 싶어요. 자, 그러면요, 여기다가, 마음심 한번 붙여볼게요. 이거는, 자, 마음이 늘, 이거 풀 해자라 했잖아요. 마음이 늘 풀어져가 있으면은 그 사람은 또 게으른 겁니다. 게으르다. <laughs> 예, 게으르다. 예, 자, 이렇습니다. 자, 이제 제가 물어봅니다. 이거 풀 해자지요? 예, 요 아래 벌레충 붙이면요. 다 지어야지. <laughs> 보고 대답하시네. 벌레충 붙이면요. 게 해. 예, 여기다가 쉬엄쉬엄 갈착, 쉬엄쉬엄 갈착 하면요. 만날 해. 예, 여기다가 만약에 마음심 부수고 오면요. 게으를 해. 예, 이런 복습도 된 거죠. 예, 이래 해봤고요. 예, 이래서 오늘 또 두 개의 이야기 한자 성어를 공부해 보았습니다. 어째 좀 기억이 되십니까? 우리가 많이 쓰일 것 같죠? 많이 쓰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? 본인이 먼저 많이 말씀해보고 많이 써보고 딱 자신이 생길 때 과감하게, 예, 이렇게 실력 발휘를 하셔서, 예, 편안한 마음으로 언어 생활, 문화를 즐기시기 바랍니다. 예, 다음 주 뵙겠습니다.